삼 일차 출발. 오늘은 좀 선선하네. 근데 시작부터 오르막이네. 쉽지 않네. 와, 부럽다. 저 사람도 이렇게 힘든데 이화령 어떻게 하냐. 아이고. 아, 다 내려왔다. 이제 이화령이다. 경치 너무 좋다. 에이, 저 사람 다 내려왔다. 이제 이화령이다. 큰일 났다. 적당히 이따 걸어가야겠다. 아, 행촌교차로 먼저 가면 좋다 해가지고 행촌교차로 인증센터 먼저 찍고 다시 이화령으로. 나중을 위해서. 그래도 가까워서 좋네. 여기 바로 앞이네. 행촌교차로 인증센터. 행촌교차로 제대로 안 나오네? 밑에 하나 더 찍어주자. 똑같네. 와, 이화령이다. 이제 시작인데 벌써 힘들다. 안돼, 해 뜨면 안돼. 아직 갈 길이 멀었어. 사 킬로미터 남았어. 이화령을 다 끌고 올라가네. 외국인 때문에. 어쩌다 친구 먹었네. 나 이화령 다 왔다. 안 내리고 다 왔다. 저 친구 퍼졌다. 아, 이화령 도착. 백두대간 이화령. 인증센터 저기. 오케이. Thank you. 좀 더럽게 나오네. 아, 이걸 다 끌고 오네. 다 타고 왔네. 정말 빵도 주네. 자, 이제 내려가자. 이화령 문경으로. 이제 경상북도. 좋아요. 이제 문경 시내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자. 아, 놀기 좋다. 불정역 인증센터 도착. <laughs> 옆에다 찍어줘야겠다. 오케이, 도착.
날씨 진짜 맑다. 김밥 천국으로. <laughs> 대충 사진 찍고 싶다 해서 섰는데 멋지네. 밥 먹으러 문경. 불고기 먹고 싶다는데 생각나는 게 김밥 천국밖에 없네. 어쩔 수 없지. 네. 흠. 자기 몇 개 있다고 새거 선물로 주네. 아, 좋다. 아, 다 잘 가네. 아, 이 아령에서 힘 다 뺐더니 오르막만 나오면 죽겠네. <laughs> 잘 따라오네. This way. 상풍교 인증센터 도착. 상주 상풍교 세지 자전거길. 어씨, 제대로 안 나와. 옆에 하나 더. 짜란. 이제 상주보로 가는 길에 엄청 큰 언덕이 있다는데 모르겠다. 와, 여기 너무 가파르다. 아까 하와이 사람 만났는데 상주보 go straight ahead 했더니 그 길로 안동으로 가버렸다. 큰일 났다. 어쩌냐. 아씨, 실컷 올라왔더니 이 내리막이 완전히 절벽이네. 완전히 거지 같은 언덕이었네. 실컷 내려왔더니 다 오프로드고 어디로 가야 하냐. 와, 인공폭포 무지개 이쁘게 폈네. 상주보. 와, 힘들어. 오늘의 마지막 낙단보까지 가려 했으나 중간에 민박 갑니다. 밥 주고 빨래 준다길래. 충주보 도착. 상주보 이거는 좋은 거네.
짜란. 동행이 생겼어. 민박을 가는데 앞에는 하와이에서 오신 아저씨, 뒤에는 멕시코 친구, 그리고 몸이 조금 불편하지만 엄청난 체력을 가지신 아저씨 한 분. 멋지다. 와, 이쁘다. 어떻게 저런 절벽이 생기지?